색깔로 말하는 정치 토론회에서 각자 꿈을 안고 넥타이 한 줄로 보여줘. 누가 누군지 알 수 있지. 김문수는 늘 빨강 힘있게 메고 나와 국민의힘 상징색 한결같이 보여줘. 이준석은 주황색 개혁의 신호탄, 변화의 바람 타고 무대 위에 서 있네. 권영국은 노란색 희망을 담았어. 무지개 배지까지 다양성 외치네. 이재명은 파랑 빨강 회색 다 섞었지. 통합의 메시지 넥타이로 보여줬어. 파랑 빨강 주황 노랑 토론회 무대 위 색깔로 남긴 약속 잊지 말고 꼭 지켜줘.